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제가 오늘 패치 꿀덱을 하나 개발해 왔습니다. 용사냥꾼 어둠 야스오 덱인데 100개로 가능하고요. 기대해도 좋아요. 첫 아이템 스타트는 여전히 벨트가 좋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벨트가 없었죠. 벨트가 없으면 곡궁입니다. 처음 빌드업은 똑같아요. 이성이 붙는 것 위주로 빌드업을 하면서 8레벨까지 안정적으로 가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용사냥꾼의 야스오 덱이니까 3원짜리 4원짜리 유닛이 많이 필요하죠. 그럼 가장 잘 나오는 레벨이 8레벨입니다. 우선 딜러가 칼리스타가 될 것 같으니까 앞라인을 잡아줘야 되겠죠? BF 곡궁 장갑인데 스타트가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BF 곡궁 장갑으로는 초반을 강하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최종 조합은 용사냥꾼 4마리에 야스오, 모르가나, 리신 들어가면 딱 7레벨에 4용 4어둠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8레벨 신비 하나 넣어주면 끝이에요. 자, 니달리 녹턴. 지금 이성이 한 마리도 안 붙었고 니달리가 들어가면 빛의 인도자를 받을 수가 있죠? 그럼 빌드업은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녹턴은 버리고 레벨업해서 세트 2마리 이렇게 쓸게요. 자, 아이템은 소모할 수가 없습니다. 자, 야스오의 아이템은 공속과 주문력 아이템이 좋아요. 자, 판테온은 방템이 좋습니다. 그러면 피관리까지 할 수 있는 방템 스타트가 되게 좋겠죠? 자, 좋아요. 자, 일단 방템이 나왔습니다. 당장 벨트로 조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없죠? 자, 야스오한테는 공속템이 들어가면 좋다고 했어요. 구인수, 고연포 이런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림자 지크도 공속 아이템입니다. 그럼 야스오한테 그림자 지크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야스오가 나오기 전까지 니달리한테 짬통으로 쓰면 되겠죠? 자, 페어 다 잡아주고요. 야스오의 공속템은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야스오한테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루난의 허리케인이에요. 그럼 공속템은 있으니까 루난 하나만 만들어주면 야스오 풀템이죠. 여기서 칼리스타가 이성이 붙는다면 니달리 대신에 빌드업을 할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이성 위주로 빌드업을 한다. 근데 안 붙었죠? 자, 트런들 페어 잡아주고요. 자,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연승을 이어나갈 수가 있다면 굳이 팔고 이자를 볼 필요 없이 5레벨을 찍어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다음 라운드에 칼리나 블라디 같은 게 이성이 붙으면 연승을 이어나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진다? 그냥 다 팔고 이자 볼 겁니다. 어차피 연승이 끊어졌으니까 이자라도 먹는 게 좋겠죠? 진 거 같네요. 졌으니까 그냥 오른쪽에 있는 거 다 팔겠습니다. 방금 이 부분만 이해를 하셔도 진짜 실력이 엄청 느신 거예요. 자, 트런들은 가지고 오면 이성이 붙어버리니까 그림자 벨트를 그냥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림자 벨트는 별로 안 좋아요. 템이 좀 꼬였죠? 자, 어차피 이자를 못 챙기니까 5레벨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시너지를 받고 있는 리븐 하나에다가 군단까지 받아주는 게 좋겠죠?
자, 니달리 공속 엄청 빠릅니다. 제가 훨씬 약한 줄 알았는데 이겼죠? 자, 이성이 너무 안 붙습니다. 일단 20원 이자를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또 그대로 갈게요. 아, 이건 졌죠? 자, 딜러가 먼저 물렸습니다. 제가 이 덱을 어떻게 생각해냈냐면 버프 먹은 유닛들만 정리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4용에 4어둠이 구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해보면 어떨까 해봤더니 엄청 좋아요. 자, 리신이 나왔죠? 자, 이러면 필요가 없는 이제 리븐 같은 거 정리해주면서 20원 이자를 챙겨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라가스 세트는 가지고 있고 나머지 정리하면 딱 20원 이자 나오죠? 자, 템이 어떻게 나오든 상관이 없어요. 자, 원래 같으면 이렇게 템이 나왔을 때 망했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 덱은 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넣을 게 없네요. 자, 이러면 리븐 팔고 30원 이자. 자, 8레벨까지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다고 했는데 이렇게 말렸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7레벨 때 어느 정도 맞춰놓고 가시면 돼요. 자, 아이템은 구원으로 소모하겠습니다. 판테온한테 구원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 구원 효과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위의 체력만 증가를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구원의 힐을 받은 유닛들은 피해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건 당연히 망토를 선택해야겠죠? 이러면 루난의 허리케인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라가스 세트 이성 붙었고, 3-2에는 6레벨을 찍으라고 했어요. 찍어서 리븐 투입해주면 되겠죠? 넣을 게 없을 때는 시너지를 받고 있는 유닛을 넣는 게 좋다. 리븐 아니면 트런들입니다. 근데 리븐이 좀 더 비싸니까 리븐 넣을게요. 루난 만들어주고 장갑은 지팡이를 가지고 오면서 보석 건틀렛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야스오의 아이템, 공속템 1개, 루난의 허리케인, 나머지 지팡이템 그렇게 들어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방템은 판테온이나 모데카이죠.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그리고 이성한테 야스오가 나오기 전까지 짬통을 쓰다가 야스오가 나왔을 때 넘겨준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거의 다 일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피관리가 잘 됐죠? 자, 그리고 이게 3원짜리 유닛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8레벨의 삼성작도 잘 돼요. 그러니까 3원짜리 유닛들을 다 빼면서 reroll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잘 붙는 거죠. 아, 물론 삼성이 안 붙어도 1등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팡이를 가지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팡이 아니면 판테온. 자, 판테온 가지고 올게요. 자, 그럼 리븐 빼고 판테온 들어가면 용사냥꾼까지 받아줄 수가 있겠죠? 자, 구원 효과 보시면 입는 피해량이 30% 감소. 자, 최대한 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태불망을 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림자 태불망은 장착한 유닛이 피가 까입니다. 자, 상대방 보시면 벌써 카타리나 이성이죠? 저보다 훨씬 잘 풀린 케이스입니다. 자, 근데 이래도 상관이 없는 게 결국에 완성만 시키면 덱 파워가 말도 안 됩니다. 자, 걱정할 게 없어요.
자, 리븐 팔고 50원 이자 보고요. 자, 그림자 지크를 줬을 때는 양쪽 옆에 제일 쓸모없는 유닛을 두는 게 좋다. 지금은 세트 이성에 그라가스 이성이니까 이 두 마리를 제외하고 니달리 양쪽 옆에 놔두면 되겠죠? 자, 구원이 최대한 오래 살아남는 게 좋으니까 세트를 약간 뒤에다 두겠습니다. 자, 근데 니달리 보시면은 그림자 지크의 루난, 그러니까 이게 베인템인데 그림자 지크의 루난의 허리케인이라는 이 두 가지 조합 아이템이 굉장히 사기였던 겁니다. 자, 생각보다 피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앞으로 전투를 보고 어지간하면 8레벨을 갈 것 같아요. 곡궁 망토, 조끼. 자, 리신 나왔고요. 어둠의 인도자도 하나 잡아 놓겠습니다. 자, 7레벨 단계에서 어둠의 인도자 잠깐 받아주면 되겠죠? 자, 이거는 아이템을 덤불조끼에다가 드로차 한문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림자 벨트가 정말 처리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자, 척후병이 겹치죠? 자, 이러면 판테온이랑 트런들 이런 것들은 삼성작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자, 뭐 죽을 때까지 버티면 되겠죠? 자, 그런 방법도 있고요. 자, 지팡이를 선택해서 보석 건틀렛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야스오한테 들어갈 아이템은 다 만들어졌죠? 자, 이게 절대 근본 아이템은 아니에요. 자, 하지만 공속 아이템의 주물력템 그리고 루난의 허리케인 이 세 개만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또 이겼기 때문에 8레벨까지 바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칼리스타 삼성 보면서 군단을 보고 있네요. 자, 칼리 삼성 보는 괴생명체 덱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번에 괴생명체도 버프를 먹었죠. 자, 그리고 이 기병대도 굉장히 많은 버프를 먹었습니다. 자, 저것도 좋아요. 저것도 제가 기회 되면은 소개해드릴 겁니다. 자, 리신 이성 붙었습니다. 이번에 리신도 삼성이 버프를 먹었거든요. 근데 그 데미지가 말도 안 돼요. 여기 아펠리오스 이성이죠? 와, 이번에 다 잘 풀렸어요. 근데 이긴다. <laughs> 근데 이긴다. 자, 그림자 지크의 루난의 허리케인 이 두 가지 아이템이 좀 좋은 것 같죠? 자, 그리고 뭐가 이성이 빨리 붙는 것보다는 공격 수비 밸런스가 맞아야 됩니다. 자, 상대방이 탱커가 너무 없었어요. 제가 맨날 강조하는 부분이죠. 자, 이제 먹을 아이템이 별로 없습니다. 자, 지팡이를 먹어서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준다? 그것도 괜찮아 보여요. 트런들 이성 붙었고 판테온 나왔죠? 자, 이번에 용사냥꾼까지 버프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야스오, 리신, 용사냥꾼, 제가 짠 조합이 유닛 하나하나가 전부 다 버프입니다. 자, 이온 충격기 바로 줄게요. 딩거. 근데 또 반대로 딩거는 좀 너프를 먹었습니다. 자, 그래도 이건 못 이기겠죠? 아무리 딩거가 너프 먹었어도 5코스트입니다. 어? 이긴다고요? 너프 체감이 나죠? 이게 사실 이기는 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겨주면 진짜 베스트.
느껴지지 않은 것.
3등만 만나지 않으면 이길 것 같죠? 3등이 너무 셉니다. 자, 이러면 바로 만난다. 아니, 사코 이성이 2개나 있습니다. 2개가 아니라 3개구나. 카리까지 이성이죠? 와, 미쳤습니다. 저는 아직 니달리도 1성인데 근데 피관리가 되고 있는 게 진짜 신기하지 않습니까? 와, 야스오 드디어 나왔어요. 야스오 나왔으니까 니달리랑 교체해주면서 신비술사 하나 준비해놓고, 지금 모르가나도 한 마리도 안 나왔죠? 자, 이제 reroll 칠 거니까 세트랑 그라가스 다 버리겠습니다. 5-1 때는 반드시 조합을 어느 정도 완성을 시켜주고 가야 돼요. 5-1 8레벨 찍었을 때, 그럴 때는 내가 가는 조합은 완성을 시켜놓고 9레벨을 가든가 해야 된다. 최소 여기서 조합을 맞추면서 야스오까지 이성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모르가나 나왔고 룰루 이성 붙이면서
모든 것을 볼 수 있지.
자, 판테온도 붙었고요. 자, 용사냥꾼 나왔죠. 자, 조합 끝났습니다. 자, 이거예요. 최종 조합이 이겁니다. 4용, 4어둠, 3척후, 2군단, 2신비. 문제는 야스오가 너무 안 나온다. 자, 드로차오문은 트런들 줄게요. 자, 혹시나 트런들은 삼성을 찍을 수도 있겠죠? 야, 지금 야스오 1성인데도 불구하고 이기고 있죠? 자, 이거 그냥 트런들 한 마리 팔면서 40원 이자 챙기겠습니다. 자, 트런들 삼성은 제가 찍어봤는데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냥 넘어가고요.
어디로 가야
다이애나 이성. 자, 모르가나 나왔고 판테온도 사줍니다. 근데 <laughs> 야스오가 너무 안 나와요. 근데 야스오가 이성이 붙을 때까지는 반드시 돌려야 돼요. 자, 모르가나 이성 붙었고 나머지는 가지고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절대 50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야스오가 이성이 붙었다면 그때는 50킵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항상 8레벨을 찍었을 때 내가 아이템을 준 애는 이성을 붙이라고 했죠. 판테온이랑 야스오한테 줬으니까 두 가지는 이성을 붙여야 됩니다. 자, 이번에 판테온도 버프를 먹었어요. <laughs> 이것도 이기죠? 아니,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순위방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덱 파워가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주먹에 산산조각이 날 것이오.
오, 판테온? 판테온이 그나마 잘 나오고 있죠? 자, 이러면 판테온이 삼성각이 나왔으니까 트런들 아이템을 빼주면서 드로차문을 넘겨주겠습니다. 자, 리신 판테온 삼성작 보면 될 것 같죠? 아, 직글을 못 받았네요. 자, 이건 지금 배치를 제가 너무 못했습니다. 충분히 이길만한 거였는데 조금 실수했죠? 설마 설마 <laughs> 이것도 이긴다고요? 와, 9레벨에다가 배치도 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겼습니다. 점점 증명이 되고 있죠.
<laughs> 야스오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얼어붙은 심장도 약간 너프를 먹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쩔 수가 없죠. 야스오 이성을 붙여야 되니까. 자, 2등이나 3등은 정말 잘 풀린 케이스입니다. 모데카이저 이성 붙었고, 자, 아이템을 준 애들은 삼성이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모르가나, 룰루, 트런들 이 세 마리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죠. 자, 우선순위는 판테온, 리신, 야스오 세 가지입니다. 자, 배치는 트런들 1성 왼쪽, 공속이 필요 없는 모르가나 오른쪽 이렇게 두겠습니다. 와, 상대방 티모 이성. 근데 이거 야스오 이성이었으면 이겼을만 하죠? 자, 리신이 진짜 좋아졌어요. 리신이 말도 안 됩니다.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야스오 드디어 붙었습니다. 자, 얼어붙은 심장은 상대 딜러 진영을 묻히는 게 좋으니까 다이애나 줄게요. 자, 2등이 잘 풀린 이제 기병대인데, 기병대가 방어력이 엄청 높잖아요. 근데 이게 야스오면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야스오는 고정 데미지죠. 어둠의 인도자가 터진 직후부터는 좀 세기 때문에 조금만 더 이성이 붙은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자, 주인공은 모데카이저였다. 야, 진짜 이게 다 버프를 먹으니까 그냥 핵심 유닛이 죽어도 나머지가 캐리를 해줍니다. 야스오 이성이 정말 늦게 붙었는데 지금 벌써 3등 안에 들었어요. 피관리도 압도적이죠. 자, 이 상태로 조합 마무리하면서 삼성작만 노려봅니다. 자, 그나마 삼성각이 잡힌 블루를 리신한테 줄게요. 리신이 마나통이 제일 작으면서 삼성각이 나왔죠. 자, 여기 티모 이성인데 이깁니다. 티모 이성인데 이겼어요. 그냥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자, 제 입장에서는 티모 쪽이 기병대를 보내주는 게 좋죠. 자, 티모가 기병대보다 더 쉽기 때문에 저는 티모가 이기는 게 좋습니다. 무승부? 아, 무승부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나는
자, 트런들 이성 붙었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야스오, 리신, 판테온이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돌려봤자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만 더 참았다가 돌릴게요. 와, 세주아니 삼성 장난 아니죠? 자, 렐이 달질 않습니다. 다이애나 궁 잘 들어갔고, 좋아요. 많이 잡았습니다. 잘하면 룰루 궁 좋았고, 근데 <laughs> 세주아니가 안 달아요. 와, 세주아니가 달질 않습니다. 자, 세주아니를 잡으려면 리신이나 야스오 같은 게 삼성이 찍혀야겠죠. AP 데미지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판테온 2마리.
한 마리 남았죠? 자, 이거 그냥 빅토르 팔고, 자, 룰루랑 모르가나도 별로 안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팔게요. 자, 이 세 가지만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볼게요. 저 아직 삼성 한 개도 없습니다. 야스오 진짜 세죠? 야스오. 저쪽은 기병대여서 잠깐 딜이 안 들어갔던 거고, 티모 쪽은 살살 녹습니다. 자, 결국에 기병대랑 1대1로 남았어요. 오, 판테온 있죠? 판테온? 예, 판테온 먹었습니다. 자, 판테온도 이번에 버프를 먹으면서 데미지 자체가 AP 쪽이 있으니까 충분히 세요. 자, 리신이나 야스오 둘 중 하나만 찍히면 진짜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덧발톱은 한번 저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덧발은 모드카이 줄게요. 판테온 좋아요. 판테온이 안 죽습니다. 그냥 이겼죠? 게다가 상대방 굉장히 잘 큰 카운터 유닛이죠. 자, 어때요? 야스오 이성인데 만딜이 나왔습니다. 야스오 두 마리 남았고,
이렇게 나는
아, 노틸러스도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끝나는 게 좋습니다. 노틸러스까지 찍히면 좀 답이 없을 것 같죠? 아, 네. 야스오가 물렸어요. 자, 이렇게 어둠의 인도자가 터진 다음부터는 야스오 딜이 장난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아직 리신이나 야스오가 이성이다. 자, 좋았고, 판테온 좋았고. 자, 리신 삼성 되면은 딜이 2배 이상 뜁니다. 아, 보내진 못했죠? 자, 아깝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리신이 너무 안 좋다고 평가가 많아서 삼성을 아무도 안 찍었죠? 근데 지금은 잘 나오면 삼성은 진짜 충분히 찍을 만합니다. 엄청 세요.
없는 법이야.
와, 노틸 나왔죠? 노틸러스 나왔습니다. 자, 노틸러스 기절 지속시간 6초. 좀 위험하죠? 자, 리신 2마리.
어디로 가야 하오?
리신 1마리 남았죠?
어디로 가야 하오?
자, 아직은 한 방에 죽을 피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대천사는 리신 줄게요. 리신이 삼성각이 나왔으니까. 자, 노틸러한테 떴습니다. 야스오 물렸죠? 아, 이러면 못 이길 것 같아요. 리신. 리신 좋았고, 판테온? <laughs> 이게, 아니, 이걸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겼냐면, 용사냥꾼 버프를 먹다 보니까 그 주문력이 리신한테 들어오면서 리신이 엄청 세진 겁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발견한 용사냥꾼 어둠 야스오 덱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당장 이 덱을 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올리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꿀deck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